삶 속에서 외부 사건이나 타인으로 인해 상당한 큰 상처를 받게 되는 경우 수행을 하는 이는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하는지요? 고통 또한 지나가면 알지만 실질적인 피해를 받게 되는 경우에는 불안과 진심이 올라올 것인데 수행자라면 어떻게 대처하는 게 옳은 것인지 궁금합니다.
한 가지는 이제 그런 상황에 처하지 않도록 이제 좀 노력을 해야 되겠죠. 여러 가지 뭐 그런 부정적인 영향을 받을 상황이 있으면 그렇지 않을 수 있도록 환경을 자꾸 좀 바꿔야죠. 문제가 있다면 문제를 해결하려고 현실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고, 일단 환경을 좀 잘 개선할 수 있으면 그 사람이 됐든 여러 가지 뭐 주위 여건이 됐든 바꿀 수 있으면 좋죠. 또 한 가지 측면은 마음을 닦는 겁니다. 결국은 밖에 내가 환경이나 여러 가지 조건들을 내가 통제가 안 되는 것도 있거든요. 통제가 안 되는 게 많습니다. 세상 일이. 어쩔 수 없는 게 많아요. 그러면 내가 그 밖에 일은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단 말이죠. 내가 할 수 있는 건 내 마음은 바꿀 수 있단 말이죠. 내 태도는 바꿀 수 있단 말이죠. 똑같은 비슷한 상황을 경험해도 힘든 걸 경험해도 어떤 사람은 별 스트레스 안 받고 편안하게 헤쳐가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엄청난 스트레스와 괴로움을 겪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죠? 그 마음의 힘이, 마음의 근육이 서로 정도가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그걸 잘 헤쳐나가는 것이고, 어떤 사람은 거기서 괴로움을 많이 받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을 닦아야 됩니다. 우리가 호흡 명상 하는 것도 있지만, 호흡 명상, 자애 명상이니, 걷기 명상이니, 또는 마음을 지켜보는 것, 이런 것들이 보면 모두 내 마음을 건강하게 만듭니다. 꾸준하게 명상을 배우고 명상을 실천해야 됩니다. 이건 한마디로 얘기할 수는 없습니다. 명상이라는 게 한마디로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배우고 배운 대로 실천하잖아요. 그러면 꾸준하게 하다 보면 스트레스에 대한 저항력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내가 대충 흉내만 내도 꾸준하게만 하면 그전보다 괴로움을 훨씬 적게 받습니다. 그러니까 그렇게 한편으로는 주위 환경들을 보면 너무 이제 스트레스를 덜 받는 환경으로 좀 만들 필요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명상을 통해서 내 마음을 건강하게 만들어야 됩니다. 내 마음의 건강을 만들어서 주위의 환경이 좀 좋지 않아도, 부정적인 환경이 있어도 그것들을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는 그런 마음의 근육을 또 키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평소에 이제 이 불교 명상을 좀 배우셔가지고 꾸준하게 좀 한번 실천해 보십시오. 그렇게 꾸준하게 하면 어쨌든 한 번이 되진 않습니다. 이게 시간이 걸립니다. 운동하고 비슷합니다. 운동을 통해 몸을 건강하게 만드는 시간이 걸리잖아요. 마음을 닦아서 마음을 건강하게 만드는 데도 시간이 걸립니다. 그렇지만 꾸준하게 하다 보면 내 마음이 점점 점점 건강해져서 웬만한 일들에는 큰 괴로움을 겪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